밍키야.
우리 밍키 찍는 거?
어. 아이, 속상해 죽겠다. 엄청 추웠지? 응? 첫눈 온다고 신난다고 다니더니. 응? 밍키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어휴, 고마워. 아유, 사랑해요. 얼마나 추웠으면은 저 집안에 있던 자기 집 여기 들어가서 앉으라 그래도 그렇게 안 왔더니 자기가 꺼내갖고 이렇게 덮은 걸 깔고 앉아있는 거예요. <laughs> 너무 웃겨, 민기. <laughs> 이렇게 바로 난로 옆으로 끌고 와가지고, 응? 연탄불 보이시나요? 이게 바로 우리의 사랑의 옛 추억의 연탄불입니다. 밍키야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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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손, 옳지. 악수. 아유, 엄청 추웠지? 눈이 오니까 신나가지고 좋다고 뛰어다니더니, 응? 아늑하게 자기 집으로 싹.